꺼졌는데, 네. 네. 야, 다시 동영상 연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이와 같은 미래에 대한 것을 이해한다는 것은요, 이것을 근거로 해서 오늘 우리들의 세계관, 가치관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을 어떻게 사느냐가 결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부분을 또 성경을 통해서 밝히신 이유는 이것은 장차 미래에 이루어질 일이라고 하는 그런 이해가 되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내가 살아가는 것이죠. 재림과 영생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요, 오늘을 살아가는 가치관이 되고 세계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양과 염소의 비유에 나온 것처럼 자신을 위해서 사는 염소가 아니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작은 자에게 이와 같은 은혜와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가치관, 세계관을 소유하는 신앙이 되어야 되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제 앞으로 23과 24과를 통해서 천군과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요, 그리고 주님과 더불어 거룩한 성찬에 참여하면서 교제하는 같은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세계관을 근거로 해서 이제 우리가 교회 생활, 그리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성찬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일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계관이 이 앞으로 있을 이 나라에 대한 이해가 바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의 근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22과를 근거로 해서 23과 24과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22과 23과가 무엇인지 이제 우리가 다음에 배우게 될 것인데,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근거로 연결되고 연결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도 장차 이와 같은 예배 생활이 지금 영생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도 이 땅에서 이와 같은 예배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 4장 5장에 하늘의 예배의 광경을 목격하게 하신 것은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함께 하늘의 천군 천사와 함께 24 장로들과 함께 보좌에 계신 하나님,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예배하는 신앙에 동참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바로 오늘을 예배하는 일이 영생에 연관되어진 예배이요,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하는 일과 연관되어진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천사들과 천사장들과 함께 이제 구체적으로 교회에서 우리가 예배 생활을 집중적으로 이제 23과에 배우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제 22과를 다 배우게 된 것입니다. 딱 이제 22과를 다 마쳤는데 오늘 배운 내용들을 정리하시면 마지막 날이 이를 때, 그것은 우리는 마지막 날에 대한 이해를 성경을 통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죽음은 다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영생에 이르는데, 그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이미 이루어진 것이고, 그리고 그 지금 이미 이루어진 그 삶은 이제 영생에 이루어지는 삶이기 때문에 마지막 날 심판에 이르를 때 갑자기 당황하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는 그날에 이르게 됐을 때 양의 편에 설 수 있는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게 영생의 삶입니다. 그리고 그 영생의 삶은 이미 심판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 편에서 영접받는 삶이 되는 거죠. 심판에 이르는 게 아니라 영접받는 삶이 되는 것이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에 근거해서 오늘을 우리는 영접받는 자의 삶, 그리고 이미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의 우리의 신앙생활이 된다고 하는 것을 잘 이해하는 그런 기회로 삼으셔야 할 것입니다. 자, 23과 22가를 다 마쳤습니다. 혹시 오늘 말씀 배우면서 질문하고 싶은 생각 있으시면 하시면 되고요. 배운 내용들을 본문을 다시 한번 잘 보시고 성경도 한번 보시고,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생각을 바꿔놓는 아주 중요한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 이후에 뭐 그때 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은, 영생은 지금 우리에게 이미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래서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바르게 말씀대로 되어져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깨우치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자, 질문 없으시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상식으로 알고 있는 신앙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부분들을 깨우치는 주님 저희가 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복음 안에 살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율법의 삶에 매여 있을 때가 많은데 율법을 떨치고 복음 안에서의 삶, 그리고 복음 안에서의 삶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으니까 우리에게는 구원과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저 세상에서 이루어진 일들이 아니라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질 삶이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과 연관되어진 부분임을 잘 이해하고 깨닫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이것을 잘 이해하고 정립함으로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고 동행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잘했다 주님 명접받으며 칭찬받는 신앙생활로 나아가는 기회로 삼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무더위 속에 그리고 코로나19의 상황 속에서 저희들의 믿음이 지치지 아니하고 날마다 새 힘을 얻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일마다 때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 속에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에 굳게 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주일날은 이제 우리가 대면 예배 드립니다. 그 시간, 정해진 시간 잘 보시고 본인의 시간에 맞춰서 교회 나오셔서 예배 드리시면 됩니다.
아멘.